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백스윙 탑에서 손목각이 일자로 돼야 되는 것은 모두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손목각이 꺾였을 때 어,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작용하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백스윙을 해서 어, 손목각이 일자가 안되고 왼쪽 손목이 이렇게 꺾였을 때의 클럽 페이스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손목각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쭉 끌고 내려와서 임팩트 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아, 위에 원안의 사진과 같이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어서 어, 원하는 방향으로 공을 보낼 수가 없게 됩니다. 자, 다음은 어, 앞에 사진과 반대로 어, 백스윙을 해서 왼쪽 손등의 각이 일자로 되었을 때입니다. 자, 이랬을 때 그 백스윙 탑의 모양을 그대로 끌고 내려와서 임팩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임팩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앞에와 정반대로 클럽 페이스가 원안의 사진을 보시면 아, 클럽 페이스가 일자로 되는 것을 아, 스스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아이언 클럽 역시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들의 사진을 보시면 어, 백스윙을 했을 때 왼쪽 손등각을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손등각이 일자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만큼 백스윙을 했을 때 왼쪽 손등각은 임팩트 순간에 아, 거울과 같습니다. 어, 왼쪽 손등각이 아, 꺾이게 되면 임팩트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열릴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는 것입니다. 아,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되면 원하는 방향으로 어, 볼을 보낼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하셨을 때 본인의 손목각이 어, 꺾이는지 아니면 일자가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어, 손목이 꺾인다면 어, 연습을 통해서 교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백스윙 때 손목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